예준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어디 왔어요?
떡볶이 먹으러.
떡볶이 먹으러 왔어요? 떡볶이 맵잖아요. 안 매워요? 떡볶이 잘 먹어요? 좋아해요? <laughs> 알았어요. 뭐예요?
아이스티.
아이스티요? <laughs>
자, 떡볶이가 나왔습니다.
매운데 먹을 수 있어요?
네.
오징어도 먹어요?
아니요.
오징어는 안 먹어요?
네.
어, 떡만 먹어요?
네.
네. 아빠가 덜어줄게요.
네.
네.
떡볶이를 먹어보겠습니다. 음!
맵죠?
맛있네요.
안 매워요?
네, 안 매워요.
어, 매울 것 같은데.
별로 안 매워요.
와, 맛있겠다. 오징어 왜 안 먹어요? 오징어 먹어야죠.
오징어 싫어요.
라면 먹을 거예요?
네.
<laughs> 매우면 아이스티 같이 먹어요.
네.
맵죠? <laughs>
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음.
맛이 어때요? 최고예요? 와, 잘 먹네요. 와. 이제 아빠도 먹어볼게요.
여러분, 떡볶이 에이에스엠알.
<laughs> 쫄깃쫄깃해요? <laughs> 맵다. <laughs> 왜 이렇게 잘 먹어? 맛있어? 엄마 아빠는 다 먹었어, 이제. 이제 볶음밥 먹을 거야, 엄마 아빠는.
다 먹었네요, 떡볶이? 맛이 어땠어요?
쫄깃쫄깃했어요.
쫄깃쫄깃한 거 말고. 그게 다예요? 맛이 어떻다 이렇게 후기 알려줘야죠.
쫄깃쫄깃해서 씹는 맛이 있었어요.
어. 아, 그게 다예요? 아니 뭐 맵거나 뭐.
아, 매워요, 매워.
아, 좀 매콤해요? 근데 먹을만 하- 해요?
네, 매울만 해요.
근데 엄청 많이 먹었어요. <laughs> 다음에 또 먹을 의향이 있어요?
오.
오, 그래도 맛있었나 보네요.
근데 너무.
어, 알았어요. 물 많이 먹어요. 어, 엄마 아빠는 이제 이거 먹을 거예요. 볶음밥. 안녕.